얼마 전에 제가 이 육십 다이어리 표지 꾸몄다고 올렸잖아요. 이분, 요 제 육십 표지에 메인 스티커로 붙인 사나다님의 스티커를 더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거 노랑노랑한 너무 귀엽죠? 이거랑 하루몽님, 하루몽님 알파벳 스티커랑 같이 붙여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요. 얘네들이 원래 있던 시리즈였어요. 얘가 바나나 토끼? 그리고 얘가 블루베리 곰돌이일걸요? 이것도 색감이 진짜 예뻐요. 약간 제 책상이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 천사와 악마를 샀는데요. 이거 흑백 다꾸 할 때 약간 키치한 느낌? 아, 사실 저 키치한 느낌이 뭔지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어요. <laughs> 근데 아무튼 이 천사와 악마인데요. 얘가 천사고요. 얘가 악마입니다. 너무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사실 표지, 이 사나다님 스티커들 다 표지로 쓰기가 정말 좋아 보이는데 제가 지금 꾸밀 표지가 없어요. 너무 슬프게도. <laughs> 그리고 하트 스티커를 샀는데요. 음, 다 두 장씩이에요. 하나는 요 천사 모양. 천사가, 아니 얘 악마지? 얘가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이거 그림 자체가 너무 예뻐서 한국 작가님이에요, 사나다님. 그리고 여기 천사 스티커. 아, 요즘, 요즘인가? 아무튼 요즘에 <laughs> 핑크랑 검정색 조합이 제가 너무 좋아요. 요, 요 나비, 얘는 나비 모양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. 진짜 많이 꾸몄는데, 어, 이게 얼마 전에 올라갔던 문구 다꾸 페이지고, 이거는 졸업 다꾸 표, 분홍 and 하늘 컨셉으로 꾸몄어요. 이 다꾸도 마음에 들고, 이거는 제 책상이랑 똑같은 이 조명 스티커가 서티커님한테서 나온 거예요. 새로 나온 신상 스티커가. 그리고 이거는 서티커님 글씨예요. 이런 느낌이에요. 너무 예쁜 빨노초파.
그리고 왼쪽에 이 둥근 알파벳 모양은 이런 모양의 느낌이에요. 그래서 왼쪽은 눈 오는 날, 그리고 오른쪽은 제 책상 느낌으로 꾸몄고요. 이 왼쪽 페이지에 포인트가 있다면 여기 밤토리네 식구들이 붕어빵을 들고 있잖아요. 이게 아랫동네에 이 히이클럽 붕어빵 가게에서 사온 거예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오늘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 할 애들은 이 아이들, 사나다님의 천사와 악마 스티커로 black and pink and white 느낌으로 할 거예요. 일단 지금 너무 지금 보이죠? 제 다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를 좀 꽝꽝 잡아줘야지 할 수가 있어요. 사실 오브젝트가 이렇게 많이 쓰게 돼서 몇 페이지까지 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약간 저만의, 다들 그러실 것 같기는 한데 얘가 왼, 왼쪽 보고 있으면 오른쪽에 이 시선 방향으로 붙여주는 거를 저는 좋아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이쪽 이렇게는 별로 어, 괜찮네? 이런 느낌도 괜찮네요. 근데 뭔가 보고 있는 게 더 좋아요, 저는. 어, 근데 지금 말하다 생각났는데 뒤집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그 색종이를 제가 이렇게 오려놓은 게 있더라고요. 옛날에 한창 이런 물결에 빠져서. 근데 pink and black and 체크. 근데 이게 더 잘 어울리겠다. 이러, 이거를 얘를 여기 위에다가 붙여줄 겁니다. 오, 여기 이렇게 약간 겹치게 붙여줄 거고, 그 제가 가진 흑백 아이템이 다 여기 있습니다. 어, 행커치프 제품이고요. 이거는 이름을 내가 제가 알았는데 일단 어, 얘네들은요 마블 미니 엽서 세트예요. 흑백 느낌.
일단 요 작은 사이즈부터 하고 싶어요. 요렇게 이렇게 제목에 겹치게. 이걸 이렇게 하면 좀 걱정이 너무 너무 투머치하지 않나? 얘 치워보고. Too much 패턴 아닌가? 그래서 일단 아까 생각했던 거는 하트 스티커 요 나비까지 해서 요런 느낌. 왜 오른쪽은 어떻게든 되겠지 않을까요? 그런 느낌으로. 얘는요, 얘가 이렇게 너무 또 너무 너무 위면 좀 그래. 일단 다리부터 먼저 붙여줘야겠어요. 눈만 찢어서 어떻게 가려줬으면 좋겠는지. 어? 바로 붙었어. 그러면은 얘가 지금 딱 그건가? 약간 틀어진 것 같은데? 아닌가요? 일단 이거를 붙이자. 이렇게. 이렇게 안 보이지? 이렇게 붙였고요. 음, 짠짠짠, 나나나나, 네네, 네.
음. 큰일 났어. 지금 말이 안 나오고 있어. <laughs> 어떡해. 고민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. 지금 뭐가 바뀌었냐면요. 뭘 추가했냐면 이 행커치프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어요. 이거 이름이 뭐라 하지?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 이거 아시죠? 저도 이름을 모르면서 아시죠? 그리고 왼쪽에는 아무래도 얘를 제가 계속 이렇게만 생각하다가 이 모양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얘 이렇게 이렇게 좀 더 가깝게. 그리고 이 하트 스티커 쓴 남은 종이를요, 요 똑같은 핑크색 색종이 뒷면에다 붙여줬거든요. 왜냐면 여기가 블랙이랑 핑크인데 여기도 핑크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하트 모양은 어떨까라고 해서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잘 잘라줘 보려고요. 그러면은 완전 똑같을 거잖아요. 하트 사이즈가. 짠! 잘랐어요. 이렇게 하트 모양이 나왔네요. 귀엽다, 그쵸? 여기에다가 하면은, 아니면 이렇게 할까? 뭔가 핑크 하트가 필요해 보이니까. 음, 정가운데다가 이것도 진짜 잘 어울리네. 어떡하지? 너무 다 잘 어울려. 분홍색 색종이로 네모 모양도 잘라볼까요? 너무 많아질까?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긴 한데 좀 정사각형 모양으로 한다면?
그러면 이쪽에 뭐 하겠어? 행커치프, 행커치프 동송 이거 어디 갔지? 여기 있나? 있다. 뭔가 이렇게 네 개를 잘만 조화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하나, 둘, 괜찮아 보이는데요? 일단은 여기다가 테이프, 테이프. 오늘 좀 집중을 해서 그런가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오... 음, 기억이 안 나요. 그냥 붙이죠 뭐. 그냥 붙입시다. 이 그래도 얘는 리무버블일걸요? 어우. 음. 음, 뭔가 요거가 딱 맞았으면 좋겠었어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이쪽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닌가? 나 너무 쏠렸나? 봅시다. 한 번만. 이게 떼지나? 좀만 옆으로 왔으면 좋겠어요. 조금만 옆으로 해서 붙입시다. 한 요 정도. 이렇게. 풀테이프.
여기 하트를 약간 겹치고 겹쳐서 이런 느낌으로. 지금, 지금이야, 지금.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. 다꾸 완성은 아니고요. 느낌만. 여기에 글씨를 써주고 싶은데 말이죠. 뭘 써주는 게 좋을까? Handkerchief, love or hate? 갑자기 선과 악. 독일어 쓸까, 독일어? 음... Love or hate 쓸까봐요. 정말 뜬금없지만요. 괜찮지 않을까요? Love or hate. 근데 이 알파벳으로만 다 채워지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건 안 어울리겠죠, 여기? 안 어울리네요. 음... 음... 스티커에 뭔가 또 붙이는 건 좀 그렇겠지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. 이 정사각 엽서를 잘라줄까 봐요. 반으로. 잘해야지 되는데. 왜냐면은 네모를 이 엽서를 붙이기엔 너무 커서 칼이 좋아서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. 한번 연습용으로 이거 뒤에만 테이프로 연습을 해서 붙여봅시다. 느낌을 보기 위해서요. 왜냐면 글씨를 쓰려고 했는데 글씨가 그만큼 안 나오거든요, 지금. 엑스엑스. 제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에요.
이거 다시 해봅시다. 약간 원하는 느낌이 요 정도에 겹쳐야 돼요. 약간, 약간 겹쳐야 돼요. 이렇게. 너무 튀지 않나? 지금 뭘 했냐면요. 요 핑크 종이를 자른 요거를 여기다 붙여줬어요. 그리고 아까 행커치프 명함을요. 제가 <laughs> 보이죠? 산산조각을 냈어요. 그 단어 쓸 단어를 정했는데 검정을 독일어로 하면은 슈바츠거든요. 근데 몇 개가 없어서 이렇게만 잘랐을 때 네 개만. S가 없고요. W가 없고 Z가 없어요. 얘네만 잘라놓고 나머지 알파벳 스티커는 요 행커치프 진짜 스티커로 나온 애를 붙이려고요. 왜 이렇게 했냐면 쟤보다 얘가 좀 더 커서 큰 알파벳이랑 섞어서 쓰려고 이렇게 했어요. 정말 창조, 창조 경제 중입니다. 문제, 문제 발생. 그리고 E, R, Z 이렇게. R, Z. 조금 다르네. 모르겠네요. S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. 그래도 이런 것도 좀 매력이 있지 않을까요? 아, 난 몰라. 예, 종이에다가 H. 짠! 이렇게 엄청 심플한 블랙 and 핑크 and 화이트 다꾸를 완성시켜봤고요. 여기랑 여기 사나다님 천사와 악마 스티커 사용했고 이거, 이거, 이거는 다 색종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행커치프에서 구매하니까 온 스티커? 그리고 얘는 행커치프에서 미니 엽서 세트. 이거는 행커치프 마스킹 테이프. 얘는 비밀이 있어요. S랑 W랑 Z는 거기에 있는 스티커, 알파벳 스티커고요. 씨에이치에이알은 명함에 있는, 그 행커치프 명함에 있는 알파벳을 오려서 붙였습니다. 그래서 C 모양이 이상하죠? 다시 자를까 하다가 귀찮아가지고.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아, 이 마스킹 테이프 이거예요. 이거 보시면 아시겠죠? 마테가 왜 흰 종이에 붙여봐야 한다고 하는 것을. 이거 빛나는, 어, 묻었어. <laughs> 빛나는 재질이 아닌데도 그냥 빛나 보이네요. 제가 요즘에 검정 and 분홍색 조합에 푹 빠져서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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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되게 심플하죠? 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